세계의 절반이 여성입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성이 차별받지 않는 세상 만들어 가겠습니다. 법과 제도로 그리고 예산으로 여성이 행복한 세상, 여성이 차별받지 않는 세상, 그리고 성평등한 세상 만드는데 더불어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경제가 최악입니다. 경제가 최악입니다. 사과값이 금값이라고 합니다. 어제 시장에 나갔습니다. 시장 상인들이 이야기합니다. 겨울에 귤이 가격이 저렴해서 좋았는데 지금 의원님 귤값이 최고가를 찌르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과는 71%가 올라서 귤을 먹으려고 했더니 귤은 78%가 올랐습니다. 도대체 경제가 왜 이렇게 된 거죠? 이 경제는 1991년 9월 이후 32년 5개월 만에 과일 물가 상승폭이 최고라고 합니다. 32년 5개월 만에 윤석열 정권 들어서서 별걸 다 최고를 찍습니다. 과일 물가 상승폭 최고. 언론에 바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사과값이 세계 1위라고 하는 언론 보도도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대한민국 경제는 최악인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은 뭐 하는 겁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다 힘들다, 살기 어렵다, 아우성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하는 일이 없습니다. 김건희 방탄, 최은순 방탄, 그리고 가족을 위한 제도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 관권 선거 저지 대책위원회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성명 미상의 정부 관계자들을 법적 조치했습니다. 고발했습니다. 고발장 또 냈습니다. 고발장 쓰기도 이젠 지칩니다. 고만하세요. 관권 선거 개입 고만하세요. 민생토론회가 벌써 18번이라고 하는데요. 이 민생토론회 퍼주기 돈만 해도 831조라고 언론이 냈어요. 홍익표 원내대표 통계에 의하면, 그것도 언론이 낸 통계들에 의하면 900조가 훨씬 넘어서 이제 1000조까지 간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올해 우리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656조입니다. 2024년 대한민국 예산이 656조인데요. 경제 망가뜨린 윤석열 대통령이 퍼주겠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떠들어댄 예산이 1000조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이번에 대한민국 국민이 확실하게 심판해야 할 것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관권선거, 선거 개입은 85조 2항에 의하면 공소시효가 10년입니다. 대통령 상태에서도 수사 받아야 하고요. 대통령 되고 나서도 철저하게 처벌받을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겠습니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이 호주 대사로 임명되었다고 하는데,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공수처에서 피의자로 입건됐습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출국 금지 내렸다라고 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출국 금지된 사람을 호주 대사로 임명하는 이유는 뭡니까? 대통령실이 채수근 상병 수사 외압에 관련되어 있어서 이 칼날이 대통령까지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입니까? 자신의 수사를 덮기 위해서 그 수사 관계자를 해외로 도피시키는 것 아닙니까? 출국 금지된 차를 해외로 도피시키는 것, 이거 범죄 행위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 도대체 이럴 수가 있습니까? 국민 여러분, 제가 엄마로서 이야기합니다. 아들 군대 보냈던 엄마로서 이야기합니다. 채수근 상병 어머니께 너무 죄송합니다. 아들들을 이렇게 죽음으로 내놓은 군 관계자들을 수습하고 뒤에서 봐주고 비호한 세력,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비롯한 용산 대통령실, 그리고 그 맨 위에 있는 격노했다고 하는 대통령 철저히 수사하게 여러분 이번에 심판해 주십시오.